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및 동계 패럴림픽에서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된 더빙신 안윤상입니다. 네, 주최 측에서 뭐 해달라고는 안 했지만은 제가 자진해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평창 동계올림픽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지금부터 다양한 목소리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송강호 씨. 아유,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그 영화 국가대표에서 말이야, 우리의 눈물 콧물 쏟게 했던 그런 종목 있잖아. 어? 기억나지? 그렇지, 스키 점프 말이야. 이 스키 점프는 뭐 가장 빨리 날아간 선수가 일 등이 되는 게 아니야. 자세 점수가 있어서 말이지. 도약, 그리고 비행, 착지까지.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으흐, 이 양반들 아직도 모르나? 어?
어, 안녕하세요. 나는 아이큐가 사백삼십인 허경영인데 동계 스포츠에서 가장 빠른 종목은 봅슬레이 아니에요. 맨몸 스키, 알파인 스키가 제일 빠르죠. 최고 속도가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자동차보다 빠른 알파인 스키. 근데 내가 이제 축지법을 쓰면 나는 한 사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내가 나가면 이제 금메달은 따놓은 당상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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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우리 선수들 내 눈을 바라봐 금메달을 딴다. Right now.
예, 안녕하세요. 김원효인데요. 설원이 마라톤이라 불리는 바이애슬론은 스키를 신고 사격장까지 달려가서 과녁을 맞추는 그런 경기예요. 못 맞춘 과녁만큼 백오십 미터의 벌칙주를 달려야 하는데 완전 귀엽다. <laughs> 못 맞추면 벌칙 달리라. 어, 우리 선수를 못 맞추면 안 돼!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예. <laughs> 아, 썰매 삼 종 경기를 벌리는 스켈레톤, 루지, 봅슬레이 여러분 아시죠? 어, 루지는 발이 밑으로 가게 해서 썰매를 타고, 스켈레톤은 머리를 앞으로 향하게 해서 엎어져서 썰매를 탑니다. 이게 좀 비슷해 보이지만 스타트 방법이 다른 거야 이게. <laughs> 스켈레톤은 달려가다가 스타트, 루지는 누워서 옆에 있는 손잡이를 밀어서 스타트, 그리고 봅슬레이는 전용 스타트 지점이 있는데 여기에서 샥 같이 그냥 타고 내려가면 아주 그냥 시원하고 그냥 재밌을 것 같죠, 그죠? 근데 좀 무섭긴 하겠지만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금메달 따러 가볼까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컬링은 네 명이 한 팀이 돼서 컬링 스톤을 스톤 하우스라고 불리는 표적의 중심에 가장 가까이 놓는 팀이 점수를 얻는 경기라는 거 잘 아시지요? 예, 하하하하하. 헐, 헐, 이거 다들 기억나시지요? 예, 모쪼록 우리 선수들 화이팅 하시고 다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치지 않고 선수가 먼저다. 화이팅 하세요.
네, 컬링, 스키 점프, 바이애슬론, 스켈레톤, 루지, 봅슬레이, 알파인 스키 외에도 크로스컨트리 스키, 피겨 스케이팅, 프리스타일 스키, 아이스하키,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 스노우보드, 노르딕 복합 경기가 강원도 평창에서 펼쳐집니다. 올림픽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 선수들 항상 응원하고요. 다치지 마세요. 이천십팔 평창올림픽 지금 바로 강원도로 응원하러 갑시다. 대한민국!